김도윤이 들어갔던 병실에는 교통사고에서 기적적으로 살아난 강재인이 누워 있었죠. 그녀는 입술을 깨물며 혼잣말을 했습니다. 장례식까지 치러놓고 설마 아직도 살아있는 거였어? 강세리는 곧바로 누군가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녀가 움직이기 시작한 바로 그 시점, 김도윤 역시 대비를 끝마쳤습니다. 들켰어요. 재인 씨. 이젠 다음 단계로 넘어가야 해요. 혼수 상태인 척했던 강재인은 강세리가 병실을 떠나자마자 곧바로 눈을 떴습니다. 재인 씨, 지금 이대로는 다시 맞서 싸울 수 없어요. 당신 얼굴은 이미 저 사람들 머릿속에 각인돼 있어요. 김도윤은 진지한 눈빛으로 그녀를 바라보며 조용히 말을 이었습니다. 그래서요, 제 얼굴을 버리자는 말씀이세요? 김도윤은 잠시 망설이다가 말했습니다. 재인 씨가 살아있단 걸 강세리가 눈치챘다면 분명 더 끔찍한 방법으로 재인 씨를 제거하려 할 거예요. 지금 필요한 건 도망이 아니라 정면 돌파예요. 그 방법이 뭔데요? 재인 씨, 새 사람으로 다시 태어나야 해요. 새로운 얼굴, 새로운 이름, 새로운 정체성. 그게 아니면 복수는커녕 두 번째 죽음밖에 없어요. 강재인은 입술을 앙다물었습니다. 성형 정말 그 방법뿐이겠네요. 김도윤은 묵묵히 고개를 끄덕이며 작은 태블릿을 그녀 앞에 내밀었습니다. 이건 의뢰해둔 얼굴이에요. 현재 YL그룹 내부 누구도 모르는 서양계 혼혈 여성의 프로필. 나이는 34세. 이름은 마리아 소피아 리베라. 국적은 파나마계 미국 이중국적. 출신지는 비공개. 이 얼굴로 YL그룹으로 들어가요. 그녀는 태블릿을 내려다보며 깊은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이게 제 새 얼굴이에요? 김도윤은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강재인은 이 세상에서 죽었고 마리아가 살아남은 거예요. 수술은 언제죠? 오늘 밤입니다. 이미 예약 다 해놨어요. 의사, 간호사, 마취과까지 전부 저희 쪽 사람이에요. 거울 앞에서 강재인은 자신을 바라보며 작게 중얼거렸습니다. 내 얼굴, 나로 살아온 이 얼굴 버려지는구나. 하지만 이대로 당하고만 있을 수는 없어. 김도윤이 그녀의 어깨에 손을 올리며 말했습니다. 재인 씨는 이제 마리아예요. 이제부턴 당신이 황기찬과 강세리에게 잔인하게 복수할 차례입니다.
다음 날, 강세리는 강재인이 살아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자 또다시 강재인을 제거하기 위해 병원으로 갔지만 이미 강재인의 흔적은 말끔하게 사라져 있었죠. 강세리가 들이닥치기 전 김도윤과 강재인은 병원을 옮긴 후 수술이 시작됐고 몇 시간 후 수술실에서 나온 그녀의 얼굴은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부종이 가라앉기도 전에 강재인은 거울을 보고 속삭였습니다. 이 얼굴 낯설지만 전혀 낯설지 않아요. 이 얼굴이 날 지켜줄 거예요. 얼굴뿐만 아니라 국적, 여권, 학력, 재산 내역까지 완전히 위조된 신분 세탁이 동시에 진행됐습니다. 파나마계 부호의 셋째 딸 마리아 소피아 리베라. 신비로운 혼혈 외모에 영어와 스페인어를 유창하게 구사하고 해외 거점의 여러 사업을 인수하며 최근 동아시아 시장에 진출한 투자 전문가. 모든 설정이 완벽하게 구축된 후 김도윤은 그녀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이제 진짜 시작이에요. 당신은 더 이상 도망자도 피해자도 아니에요. YL그룹에 들어가서 그들을 흔들어 놓으세요. 그녀는 고개를 천천히 들며 입을 열었습니다. 알겠어요. 지금 이 순간부터 저는 마리아입니다. 강재인은 강재인이었던 지난날을 가슴 깊이 묻고 이젠 마리아로서의 복수의 여정을 시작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첫 번째 목적지를 향해 향했습니다. YL그룹 회의실 투자자 프레젠테이션 자리였습니다. 지금 보시는 분이 이번 투자 프로젝트의 책임자 마리아 소피아 리베라 씨입니다. 패트릭 정의 소개와 함께 회의실 문이 열리자 모든 임원진의 시선이 한 여인에게 쏠렸습니다. 감사합니다, 패트릭. 마리아는 유창한 영어 발음과 자연스러운 몸짓으로 단상에 올라섰고 그녀가 단지 자금줄이 아닌 분위기 전체를 압도하는 카리스마를 가진 인물이라는 것이 순간적으로 느껴졌습니다. YL그룹은 지금 기술력에 비해 글로벌 진출이 늦었습니다. 제가 가진 유통망, 그리고 제3국 시장의 유통 채널과 접점을 연결시킬 수 있다면 YL그룹의 세계 진출은 시간 문제입니다. 그녀의 프레젠테이션이 끝나자 회의실은 잠시 침묵에 휩싸였습니다. 그때 황기찬이 손뼉을 쳤습니다. 굉장하군요. 제가 여태껏 만난 투자자 중 가장 인상 깊습니다. 그는 자리에서 일어나 직접 마리아에게 다가갔습니다. YL그룹 회장 황기찬입니다. 마리아 씨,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녀는 가볍게 미소 지으며 그의 손을 받았습니다. 기회는 준비된 자에게 오는 법이니까요. 그 순간부터 황기찬의 눈빛이 달라졌습니다.
그녀가 가진 자본, 비즈니스 감각, 미모, 무엇보다도 정체불명의 신비로움. 이 여자는 뭔가 다르다. 그는 그렇게 느꼈습니다. 며칠 후 그는 직접 마리아에게 만남을 제안했습니다. 다음 주 토요일 강원도 자택 별장에 초대하고 싶은데 어떠십니까? 비즈니스 파트너로서 더 많은 얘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마리아는 고개를 살짝 갸웃했습니다. 회장님의 초대 거절할 이유는 없겠네요. 다만 비즈니스 이야기만 하시는 거 맞죠? 물론입니다. 단지 저는 좋은 인연은 언제나 환영하거든요. 그날 이후 황기찬은 회사를 비우는 날이 많아졌습니다. 비서진 사이에선 마리아라는 인물에 대한 이야기가 오갔고 지분 이동이 있었던 것도 사실로 드러났습니다. 패트릭 정을 통해 유입된 외국계 자금이었지만 실제로는 강재인과 김도윤이 만든 페이퍼 컴퍼니였고 그 금액은 YL그룹 지분의 17%를 인수하는 데 사용됐습니다. 황 회장님, 이거 너무 빠르지 않습니까? 지분을 넘긴다는 건 전략적 동맹 수준을 넘어서는 건데요. 재무팀장이 조심스럽게 의견을 냈지만 황기찬은 웃으며 잘라 말했습니다. 그 정도 신뢰도 못할 정도면 우린 글로벌 진출할 자격도 없어요. 그는 이미 마리아라는 인물에게 단순한 경영 판단 이상으로 매혹돼 있었습니다. 한밤중 그는 마리아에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오늘은 별장에 오시지 않겠어요? 마리아는 핸드폰을 내려다보다가 김도윤에게 말했습니다. 그가 지분 넘긴 시점부터 나한테 사적으로 접근해요. 예상보다 빠르네요. 아주 좋아요. 김도윤은 노트북을 열며 대답했습니다. 접촉 빈도 더 늘려요. 지금부터가 시작입니다. 우린 그 사람을 스스로 무너지게 만들 거예요. 그리고 정체를 절대 들키지 않은 채로요. 다음 날 YL그룹 디자인팀 사무실에서는 강세리가 신경질적인 목소리로 말하고 있었습니다. 그 여자, 뭐가 그렇게 특별한 거야? 강세리는 서류를 책상에 내던지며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회의 때마다 회장님은 마리아 씨 말이면 전부 따르고 나한테는 한마디 말도 안 해요. 앞에 앉아있던 직원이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회장님께서 최근 마리아 씨와 해외 전략 관련한 논의를 자주 하십니다. 그런데 이상하지 않아요? 그 여자의 출신, 이력, 배경 다 완벽해 보여. 그게 오히려 더 수상하다고. 강세리는 손가락으로 탁자를 두드리며 속삭였습니다. 여기엔 뭔가 있어. 저 여자는 절대 평범한 투자자가 아니야. 그녀는 몰래 회의실 CCTV를 돌려봤고 마리아가 프레젠테이션 중 무심코 집어든 레이저 포인터 손잡이를 몇 번이고 반복해봤습니다.
저 손동작, 저 습관. 예전에 강재인이 회의 때마다 손톱을 눌러가며 프레젠터를 쥐던 모습이 닮아 있었습니다. 말도 안 돼, 설마. 그녀는 몰래 황기찬의 일정표를 확인했습니다. 이 사람 요즘 너무 자주 마리아랑 단독 회동하네. 심지어 회장님 사저 출입 기록에도 마리아 이름이 등록돼 있어. 그건 절대 업무용이 아니야. 그녀는 침대에 누운 채 밤늦게까지 마리아와 황기찬이 함께 찍힌 사진을 수집했습니다. 클럽 행사, 자선 파티, 모든 곳에 그들은 나란히 서 있었고 심지어 스킨십이 있는 사진도 섞여 있었습니다. 이건 그냥 일이 아니야. 저 여자는 지금 나한테서 모든 걸 뺏고 있어. 회사, 위치, 황기찬 다 강재인이 당한 것처럼 똑같아. 그녀는 다시 혼잣말을 내뱉으며 눈을 부릅떴습니다. 설마 정말 죽은 줄 알았던 그 여자가 돌아온 건가? 아직 확신은 없지만 강세리의 본능은 마리아가 강재인이라는 가능성을 밀어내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결국 김도윤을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김도윤, 요즘 이상하지 않아? 부쩍 자리도 자주 비우고. 혹시 무슨 일 숨기고 있는 건 아니겠지? 디자인팀 직원은 아무 말 없이 눈을 피했지만 강세리는 그 반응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무조건 잡아내야 해. 그게 강재인이든 아니든 저 여자가 날 밀어내기 전에 내가 먼저 움직여야 해. 그녀는 사설 정보원을 불렀습니다. 이 여자의 진짜 출신이 궁금해. 여권, 지문, 얼굴 전부 조사해줘. 그 사람 이름은 마리아 소피아 리베라. 그 순간부터 강세리는 본격적으로 마리아의 과거를 추적하기 시작했고 그녀의 불안은 집착으로, 의심은 광기로 변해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곧 도저히 넘을 수 없는 선 하나를 바라보게 됩니다. 이 여자가 진짜 강재인이라면 날 망하게 하러 돌아온 거야. 한편 김도윤의 사무실엔 김도윤과 강재인이 앉아 있었습니다. 도윤 씨, 이게 뭐죠? 강재인은 김도윤이 건네준 태블릿을 펼쳐 들여다보는 순간 정적이 흘렀습니다. 그녀는 화면 속 음성 파일을 조심스럽게 눌렀고 이어들린 목소리에 몸을 굳혔습니다. 강세리였습니다. 명백히 단독으로 브레이크 사고를 지시한 육성이었습니다. 이건 언제 녹음된 거죠? 사고 나기 전날입니다. 주차장 근처에 설치한 초소형 도청기에서 확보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건 황기찬과 나눈 도청 내용입니다.
음성에는 황기찬이 말했습니다. 강재인, 아직도 감시 중이지? 확실히 없애야 해. 증거 남기면 안 돼. 강재인은 입을 틀어막았습니다. 이런 식으로 날 죽이려 했다고요? 두 사람 모두? 김도윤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이건 두 사람의 호텔 영상이에요. 그녀는 화면을 돌려보며 얼굴이 일그러졌습니다. 황기찬이 마리아와 함께 비밀리에 만난 장면이 찍혀 있었고 그중 일부는 황기찬의 사저 내부 감시 카메라에서 나온 것이었습니다. 김도윤은 무표정하게 말했습니다. 강세리가 마리아를 의심하는 건 당연하죠. 지금 이 장면들 일부러 전달해 줄 겁니다. 재인 씨가 직접은 못하니까 제가 합니다. 강재인은 침묵 속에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질투는 이 모든 계획에서 가장 강력한 도화선이에요. 강세리는 결국 감정 때문에 무너질 겁니다. 며칠 뒤 강세리는 한 봉투를 건네받았습니다. 봉투 안엔 마리아와 황기찬이 손을 잡고 고급 저택으로 들어가는 장면이 담긴 사진 여러 장이 있었습니다. 이건 뭐야? 이건 대체 뭐냐고. 그녀는 이성을 잃고 사무실 책상을 내리쳤고 서류와 노트북이 바닥에 떨어졌습니다. 기찬 씨가 최근 들어 나한테는 단 한 번도 이런 표정을 보인 적이 없어. 그날 밤 강세리는 혼자 술을 들이켜다 문득 김도윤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김도윤 씨, 혹시 마리아 씨 정체에 대해서 뭔가 아시는 거 없어요? 김도윤은 평정심을 유지한 채 되물었습니다. 무슨 말씀이신지요? 그녀는 술에 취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 여자, 나랑 하는 짓이 너무 비슷해. 마치 내가 강재인한테서 황기찬을 뺏을 때 했던 짓들이랑. 아니, 아니야, 더 정확히 말하자면 내가 강재인이 된 것 같아. 김도윤은 조용히 전화를 끊은 후 강세리가 불안에 무너지는 걸 직접 보고 느꼈습니다. 계획은 예상보다 훨씬 빠르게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 강세리는 마침내 하나의 결론에 도달합니다. 황기찬, 나는 이제 필요 없단 거지. 나도 이제 강재인처럼 버려지는 거야? 그녀는 떨리는 손으로 자신의 서랍 속 무기를 꺼냈습니다. 지금 날 배신한 그들 모두 끝장나야 해. 당신 지금 날 버리려는 거지. 강세리는 어두운 집거실에서 홀로 앉아 황기찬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는 전날 밤까지도 마리아와의 일정으로 자리를 비우고 있었고 그녀는 그의 차량이 진입하는 소리를 들으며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왜 그래, 이 시간에 불도 안 켜고. 황기찬이 현관을 열자 강세리는 그를 정면으로 마주했습니다. 나한테는 단 한마디 해명도 없이 이제 공개적으로 마리아와 손을 잡겠다고? 기찬은 미간을 찌푸리며 말했습니다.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강세리는 비웃듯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역시 그럴 줄 알았어. 난 당신을 위해서라면 무슨 짓이든 다 해냈는데 이제는 필요 없는 이유로 내치겠다는 거네. 그건 아니야. 아니야? 그럼 이 사진은 뭐야? 강세리는 마리아와 황기찬이 함께 있는 사진을 그의 얼굴 앞에 던졌습니다. 당신 사저 CCTV에서 나온 거야. 당신은 내 사랑을 배신했어. 내가 강재인처럼 사라질 줄 알았지? 그녀의 눈빛이 싸늘하게 변했고 주머니에서 작은 유리병 하나를 꺼냈습니다. 당신은 몰랐겠지만 그 술잔에는 당신을 위한 작은 선물이 있어. 강세리는 황기찬이 마신 위스키 잔을 가리켰고 황기찬은 이내 숨을 헐떡이기 시작했습니다. 강세리, 이게 뭐야? 여기에 뭐 넣었어? 진정제야. 아주 천천히 호흡을 마비시키는 거. 신기하지? 넌 지금부터 천천히 죽어갈 거야. 황기찬은 비틀거리며 쓰러졌고 강세리는 그의 몸에 천을 덮으며 낮게 중얼거렸습니다. 이제 나만 죽을 순 없어. 같이 끝나야지. 다음 날 강세리는 프레젠테이션 회장으로 향했습니다. 회의장이 열리고 모든 인사들이 자리에 앉았을 때 그녀는 평소처럼 단상 뒤에 앉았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새로운 파트너십이 발표될 예정입니다. 사회자의 멘트가 끝나자 스크린이 켜졌고 마리아가 무대 중앙으로 걸어 나왔습니다. 강세리는 차가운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래, 이제 너 차례야. 그 순간 마리아가 입을 열었습니다. 오늘 이 자리는 YL그룹의 미래를 위한 자리가 아닌 진실을 밝히기 위한 시간입니다. 스크린에 한 영상이 재생되었고 익숙한 목소리가 울렸습니다. 강세리의 음성이었고 곧이어 황기찬과의 도청 내용도 이어졌습니다. 강재인, 더 이상 방치하면 안 돼. 이번엔 확실하게 처리해. 회의장은 술렁였고 마리아는 조용히 선언했습니다. 제 이름은 마리아 소피아 리베라가 아닙니다. 저는 강재인입니다. 죽음을 위장해 살아남았고 여러분 앞에 진실을 전하러 돌아왔습니다. 그 순간 형사들이 들이닥쳤고 강세리에게 다가갔습니다. 강세리 씨, 강재인 씨에 대한 살인 미수 혐의로 긴급 체포합니다.
강세리는 비틀거리며 외쳤습니다. 아니야. 나만 그런 거 아니야. 황기찬이 시킨 일이야. 걔가 계획했어. 강재인은 단호하게 대답했습니다. 그 사람은 더 이상 이 세상에 없어요. 강세리 네 손에 의해 사라졌잖아. 사랑을 핑계로 사람을 죽인 죗값. 지금부터는 강세리 네가 혼자 책임져야 해. 카메라는 이 장면을 생중계로 송출했고 뉴스 헤드라인엔 이렇게 떴습니다. YL그룹 강세리 긴급 체포. 경영권 암투와 살인 혐의까지. 도윤은 회장실 뒤편에서 조용히 강재인을 바라봤고 강재인은 침착하게 속삭였습니다. 이제 진짜 끝났어. 드디어 여왕의 집으로 돌아갈 시간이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 두시면 다음 이야기를 빠르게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이야기는 개인적인 뇌피셜로 구성된 리뷰이며 본 방송과는 다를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